구월 이십사일 통기타 창오 라이브 알림 방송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지요? 일상으로의 복귀를 응원드리며 통기타 창호의 봉봉 열차도 다시 힘차게 출발하기 위해 오늘 출연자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출연자는 기법밴드에서 활동 중이신 부산 아트팩토리 공감의 김민님. 김민님과 함께 세션에는 최정우님 함께 하십니다. 최정우님은 이미 연주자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아트팩토리에서, 정관에서, 문화센터에서 기타 선생님으로도 유명하십니다. 김민님과 함께 해주실 최정우님, 라이브에서 뵐게요. 오늘 무대를 통해 두 분의 아트 기대해주세요. 두 번째 출연자는 세이캐스트 라디오 진행과 통기타 창호에서 메인 엠씨를 맡고 계신 하비님. 팝에 대한 지식도 높으시고 패션 감각 또한 영하십니다. 오늘 영맨 하비님 응원하겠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출연은 통기타 창우님입니다. 봉사에 봉사를 더하면 나눔에 더 나눔이 된다는 독특한 삶의 계산법을 적용하시는 김해 더 나눔 봉사단의 단장님이시죠. 오늘 직접 작사 작곡하신 곡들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일상으로 돌아온 첫날, 기분 좋아지는 시간으로 함께하고 싶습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두 시간 동안 함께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 방송을 만들어가는데 힘이 됩니다. 봉사에 봉사를 더하는 통기타 창호, 봉봉.